안녕하세요. 셀퍼럴 팩토리입니다. 여러분, 선물 거래하면서 지불한 수수료를 환급해준다는 것으로 유명한 플랫폼 테더맥스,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죠? 오늘 제가 테더맥스에서 회원가입부터 페이백 신청까지 전부 진행해 보았는데요. 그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생생하게 담아봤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진짜 편리하고 간편한 데다가 정확하고 빠르더라고요. 직접 환급 받아보니까 더더욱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플랫폼이 되었는데요. 만약에 내가 선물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라면 오늘 영상 무조건 집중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부터 해주겠습니다. 사용하는 이메일과 사용할 비밀번호를 작성하고 가입하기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제 메일함에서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눌러주었더니 이렇게 수수료 페이백에 대한 내용이 간략하게 나와 있네요. 바이비트의 경우 이십오 퍼센트 페이백, 비트겟은 오십사 퍼센트, 빙엑스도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페이백 세팅까지 단 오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자, 페이백 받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랬더니 거래소 연동을 하라고 나오네요. 저는 바이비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비트를 눌러주고 거래소 연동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바이비트 유아이디를 입력하고 다음을 눌렀더니 테더맥스가 처음이시군요 하는 화면이 나오네요. 다음 버튼을 누르고 계속 보겠습니다. 이제 페이백 계정을 개설할 차례인가 본데요. 이미 바이비트 아이디가 있어도 괜찮다고 하니까 얼른 아래 페이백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취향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라고 나왔는데요. 저는 빠르게 글을 보면서 따라하기를 클릭해 보았습니다. 고객센터는 이십사 시간 내내 운영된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문의할 내용이 있다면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페이백 계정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는 글로 이동하게 됐는데요. 여기서 쭉 살펴보니까 테더맥스에서 페이백 혜택을 받게 되면 우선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그리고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 페이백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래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파란 박스를 클릭했더니 이렇게 바이비트 가입 화면으로 넘어갔는데요. 테더맥스 가이드대로 여기서 가입을 하고 이전에 사용하지 않았던 신분증으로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진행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돌아갔는데요. 가입했다면 유아이디 연동할까요? 화면이 나와 있어서 연동하겠습니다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가입한 바이비트 계정의 유아이디를 입력해주고 다음을 눌러볼게요. 그리고 제가 방금 가입을 했기 때문에 아직 유아이디가 조회되지 않는 것 같아서 우선 유아이디 연동 신청을 눌러주겠습니다. 오 분 안에 결과를 알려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으로 넘어갔는데요. 바로 유아이디 연동이 승인되었습니다. 아직 누적 페이백은 영 USDT로 뜨고 있는데요. 이제 페이백 금액을 받기 위해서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를 시작해야 되겠죠? 이틀 정도 거래를 해보고 다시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았더니 보시는 것처럼 오십 USDT 정도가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출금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메일에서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페이백 신청이 완료되었다고 하네요. 진짜 굉장히 간단한데요. 테더맥스에서 공지한 대로 페이백 입금 예정 시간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 거래소 지갑을 살펴보니 신청한 금액만큼 입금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테더맥스라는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에서 회원 가입부터 진짜 입금되는 내역까지 전부 확인을 같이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세팅 하나만 해두면 앞으로 선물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환급 구조나 환급금 예상 금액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수수료 환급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꼭 방문해 보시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제 영상 보시고 테더맥스에서 꼭 환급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말 간단하고 편리하고 빠른 과정이니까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셀퍼럴 팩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